네, 안녕하세요. 파워라인골프 짤중레슨 김원주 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드라이버 잘 안 맞으시는 분들 제일 먼저 체크하셔야 될 포인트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있냐면 척추각입니다. 척추각. 자, 척추각이 뭐냐면 어드레스 하셨을 때, 자, 이게 척추각이에요. 우리가 준비를 하면 이런 각도가 만들어지죠. 그리고 무릎을 살짝 굽히죠. 근데 이 상태에서 이 척추각에 대한 느낌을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, 얘가 백스윙 때 펴졌다, 다운할 때 다시 내려오고, 그 다음 또 들리고, 뭐 여러 가지 동작들이 만들어지는 거죠. 내가 어드레스 했을 때는 이 각도가 무조건 지켜져야 되는 각도예요. 그래서 백스윙을 하시더라도 지금 내가 여기다 올려놨다 생각하시고, 불편하지만 이런 느낌으로, 아, 여기 내가 지금 되게 힘들어, 뻣뻣해, 아, 여기까지밖에 못 갈 것 같아, 괜찮아요. 불편해서 백스윙을 이거 반밖에 못 갔어, 이런 느낌이 나실 거예요. 이런 느낌이 나셔도 되니까 일단 내가 상체에 대한 이 척추가 들리지 않는 느낌을 먼저 이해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불편하면 잘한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내가 느낌만 생각하고 버텼겠거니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다 오버해서 일어나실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정확성이 떨어져서 어쩌다 잘 맞는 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상체각을 최대한 버티시면서 백을 그대로 해서 스윙을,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처음에는 불편하지만 나중에는 여기 올라가는 양도요, 처음에 요만큼 같은 느낌이지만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상체 척추각이 일어나지 않고도 충분히 자기만의 백스윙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척추가 버티는 느낌을 제일 많이 느끼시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드라이버 조금 더 편하게 정확하게 정타를 맞히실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면 드라이버 잘 맞히는 방법은 뭐라고요? 척추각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드라이버 잘 맞히는 방법은 끝. 기억하세요.